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박선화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a5 이십삼 년식 어, 카브리올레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a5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십이 년식까지만 해도 상당히 재고가 없어서 대기도 길고, 그리고 차를 사려고 해도 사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십삼 년식 물량이 꽤 풀렸습니다. 꽤 풀렸고 옵션이 조금 바뀌고 그 다음에 가격도 조금 바뀌어서 나온 그런 차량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섭외한 차량이 바로 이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화이트 바디에 블랙 top 그리고 블랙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일단 이십삼 년식 현재 판매 중인 가격은 팔천팔십만 원입니다. 팔천팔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출시되면서 어, 실내 인테리어 살짝 바뀌었고 그 다음에 sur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갔어요. 원래는 이십이 년식에는 surround view 카메라가 없었는데 이십삼 년식 바뀌면서 surround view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보이는 이 휠, 휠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어, 기존의 이십이 년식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이제 double arm 스타일 휠이라고 해가지고 어, 다른 스포크가 들어간 그 휠이 내장이 됐었는데 이십삼 년식부터 five arm quarter 디자인 휠이라고 바로 이 휠이 들어갔습니다. 아우디에서 이제 가장 예쁘다고 생각되는 휠이고요. 인치수는 십구 인치로 들어갔고, 어, 안쪽에는 브레이크 캘리퍼가 실버 색상으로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장 사이즈가 사천칠백오 나옵니다. 전장 사이즈 사천칠백오 나오고 그 다음에 전폭이 천팔백사십오예요. 그리고 전고가 천삼백팔십오. 어, 일반적으로 이제 오픈카가 전고 사이즈가 높다는 특징이 있는데 이 차량 역시 전고가 천삼백팔십오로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전폭은 천팔백사십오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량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어, 일단 이 차량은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가솔린으로 운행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일단 전면에 라이트 보시면은, 어, 엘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엘이디 헤드라이트에는 매트릭스 라이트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출시되고 있는 아우디 차량들 중에서 일부 차종에 한정해서 매트릭스 라이트가 전면에만 들어간다던가 또는 후면에만 들어간다던가, 어, 삭제되는 현상이 발생되고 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이십삼 년식 a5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앞뒤 모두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 라이트는 뭐 당연히 엘이디 라이트로 들어갔고요. 이 라이트에는 지금 high beam assist 기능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딱 그릴 보시면 그릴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어요. 크롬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둘러싸여 있는데 안쪽에는 honeycomb 그릴이라고 하죠. 벌집 모양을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그릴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콰트로라는 엠블럼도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고, 중앙부에는 아우디 그 브랜드 로고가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크롬으로 마무리된 그릴이라던가 이제 honeycomb 그릴, 그리고 양쪽에 들어가는 매트릭스 라이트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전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주행 능력이 굉장히 강조된 그런 자동차는 아닙니다. 이백육십오 마력의 힘을 가졌고 삼십칠 점 칠 토크를 갖고 있는 차량이니까 구매 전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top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oft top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지면 천으로 이제 제작된 것 같은 그런 soft top으로 들어가 있어요. soft top이 어, 어떻게 보면은 관리에 취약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무게가 가벼워서 상대적으로 제로백은 엔진 성능에 비해서 잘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로백 이 차량 지금 육 초 나옵니다. 이백육십오 마력의 엔진으로 육 초대 제로백 보여주고 있고, hardtop에 비해서는 제로백이 잘 나오는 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후면, 후면으로 왔습니다. 후면에서 보시면 트렁크, 트렁크 있어요. 근데 사실 오픈카가 트렁크 공간에 주력을 두는 차량은 아니라서 이 차도 트렁크가 그렇게 넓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 차에 들어가 있는 트렁크 용량이 어, 삼백칠십 리터 정도 나와요. 삼백칠십 리터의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top을 오픈했을 때랑 닫았을 때랑 트렁크 용량이 다르게 들어갑니다. 트렁크 용량이 다르게 들어가는데 지금은 top을 닫아놓은 상태라서 이렇게 비교적 넓은 트렁크 공간이 제공이 돼요. 근데 top을 오픈하면은 여기 이만큼 뭐가 내려옵니다. 이만큼. 이 정도 top이 수납될 공간이 이만큼 내려오면서 트렁크 공간이 그만큼 좁아진다고 할 수 있는데, 지금 top을 닫아놓은 상태에서는 안쪽으로도 이렇게 깊이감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트렁크 공간이 제공되고 있어요. 그리고 뭐 트렁크 측면으로는 폴딩하는 버튼 내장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뭐 그물망 있습니다. 지금 출고하기 전이라서 용품을 뭐 이것저것 실어놓은 상태인데, 지금 이 우산이 골프 우산이에요. 그래서 골프 우산 수-, 수납을 한다는 거 기준으로 이 정도 공간 보시면 될 것 같고, 보기보다 깊이가 깊어서 음, 용량 자체는 삼백칠십 리터로 큰 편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활용도를 갖는 트렁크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픈카 트렁크들은 대부분 이제 열 때는 자동으로 열리는데 닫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수동으로 닫아줘야 됩니다. 열 때는 저 로고 안쪽에 버튼이 있어요. 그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활짝 열리는 그런 방식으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테일 램프 한번 볼게요. 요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turn signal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적용이 되어 있는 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에이 파이브라는 엠블럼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가솔린 차량임을 의미하는 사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라는 엠블럼도 이렇게 내장이 되고 있어요. 머플러 팁 보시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머플러 팁도 한번 볼게요. 왼쪽에 있는 머플러 팁도 뚫려 있어서 지금 에이 파이브 카브리올레 차량 같은 경우는 듀얼 머플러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삼 년식 바뀌면서 surround view 카메라가 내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미러에 가까이 가보면 이렇게 사이드미러 하단으로 surround view 카메라가 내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 적용되었다는 S라인이라는 엠블럼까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사실 사 인이 탑승하는 건 맞지만 도어 자체는 투도어로 되어 있어요.
two door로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사 인승이라고는 하지만 사 인이 탑승하는 시트 용도 그 자체의 책임은 다 못한다고 봐야겠죠. 사실 한 명 또는 두 명이 탑승하는 것을 가장 추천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실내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오픈을 했습니다. 도어는 당연히 frameless 도어로 들어가 있어요. 뭐 오픈카니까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도어 하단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우디 엠블럼 라이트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도어 쪽 한번 볼게요. 일단 도어 쪽에 보시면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버튼 있고 차문 잠그는 버튼 있고요. 그리고 그 하단으로는 이렇게 창문 버튼 내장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버튼인데 끝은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마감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식으로 바뀌면서 제가 이제 인테리어 조금 변경됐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인테리어 변경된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Gray natural oak 인테리어가 들어갔어요. 그레이 색상의 그 우드 트림이 들어간 것을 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시트, 시트는 일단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포츠 시트는 이렇게 이 시트가 바로 스포츠 시트 적용되어 있는 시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 열에는 이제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열은 폴딩 지원되고 사실 뒷열에는 열선 시트 같은 것도 따로 내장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사운드 시스템은 일반 사운드 시스템으로 들어갔어요. 사운드 시스템 업그레이드는 별, 별도로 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이제 계기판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삼 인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계기판 십이 점 삼 인치로 들어갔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그레이 오크 인테리어가 이렇게 차량 앞쪽에 대시보드 하단 쪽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실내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시동을 켰습니다. 전면에 이제 버추얼 콕핏이라고 하죠. 디지털 계기판 십이 점 삼 인치짜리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중앙부에도 이렇게 모니터에 화면 들어옵니다. 모니터 아래쪽으로는 비상등이 내장되어 있고요. 그 하단에는 이제 에어컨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버튼이 수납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아래쪽으로 보시면 여기 컵 홀더 내장되어 있고요. 여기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조그만 수납 공간도 하나 마련이 되어 있고, 기어봉, 기어봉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top을 오픈할 수 있는 버튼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이 있는데 사실상 수납 공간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민망한 그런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꾹 누르면은 오픈이 되고, 다시 이 버튼을 꾹 누르면, 어, top이 닫히는 그런 방식으로 됩니다. top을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버튼을 꾹 누르면 top이 오픈이 됩니다. 뒤쪽에 트렁크 공간 아래쪽으로 soft top이 수납이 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열리면서 soft top이 수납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이게 전부 오픈된 모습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창문까지 내리고, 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벽한 카브리올레 top을 닫아보도록 할게요. top을 닫는데 걸리는 시간은 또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닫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그 버튼을 꾹 누르면은 이렇게 닫히는 방식으로 채택이 됩니다.
진짜 빨라요. 하드탑에 비해서 정말 빨리 열리고 빨리 닫힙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top을 한번 열고 닫아봤는데 어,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어, 하드탑에 비해서 문 열리고 닫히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뒤쪽에 어떻게 탑승을 하는지 보여드릴 건데 일 열 시트에 이렇게 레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버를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시트가 앞쪽으로 당겨져요. 그러면은 여기를 비집고 들어가서 뒤쪽에 탑승하시면 되는데, 솔직히 뒷열 공간은 성인 여자들이 앉아도 좁다고 느껴질 만큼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뒤에 앉아보니까 사 시리즈 뒷공간보다도 조금 좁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제가 아까 뒤에 앉아봤는데 제가 느끼기에 사 시리즈 컨버터블보다도 뒷공간이 조금 좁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 열 쓰임이 그렇게 뭐 중요하진 않지만 이 열 공간은 사 시리즈 컨버터블이 더 넓다고 느꼈다는 거, 제가 그렇게 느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일 열 시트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들어갑니다. 이 버튼이 뭐냐? 시트를 이렇게 당겨주고 다시 밀어주는 그런 옵션이에요. 뒤에 사람이 탈 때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람이 탑승하셨으면 다시 그냥 시트 밀어서 이렇게 닫으시면 됩니다. 자, 닫았을 때 시트 뒷공간, 네, 당연히 그렇게 넓지 않아요. 생각보다 좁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앉기에는 다소 좁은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a5 카브리올레 굉장히 인기 있는 차량이에요. 인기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십삼 년식으로 나오면서 가격은 조금 올랐지만 어, sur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고 휠 디자인도 바뀌고 해서 조금 더 매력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되게 오래 대기하고 오래 기다려야만 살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 지금은 재고가 조금 있습니다. 라이트 들어오니까 더 예쁘죠? 음, 재고 있으니까 리스 또는 렌트로 차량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한번 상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차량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